해마다 약 삼십만 명이 찾는 통영 섬관광의 일 번지 욕지도입니다. 여객선 선착장 주변에 모노레일 시설이 새로 들어섰습니다. 총 길이 이 킬로미터인 욕지도 관광 모노레일을 타면 불과 십여 분 만에 해발 삼백오십오 미터 천왕산 대기봉 정상에 닿습니다. 욕지도 모노레일은 가파른 능선을 따라 오르내리면서 한편으로는 산과 섬의 전경을, 반대편으로는 한려수도의 아름다운 바다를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.
막상 올라오니까 여기 욕지도 전체 다 이렇게 한눈에 보이고 저 멀리 먼 바다에 이제 작은 좀 조금 작은 섬까지 한눈에 다 볼 수 있으니까 풍경이 정말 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.
경남의 섬 지역에 처음으로 설치된 욕지 모노레일은 앞으로 한 달여 시험 운전을 거쳐 올해 말 본격적인 상업 운전을 시작합니다. 통영시는 욕지섬 모노레일이 지역 관광산업 활성화에 큰 보탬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지난 이천십칠 년 칠백삼십사만 명에 달했던 통영 지역 관광객은 지난해 백만 명 넘게 줄었고 올해도 감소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
통영 욕지섬 모노레일, 모노레일 개통을 계기로 해서 섬 관광 활성화는 물론이고 천만 관광객 시대를 여는 모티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.
다만 거제와 양산 등 다른 지역에 비슷한 관광 모노레일이 운영되고 있고 육지보다 기후변화가 심하고 접근성이 떨어지는 섬 자체의 특수성에 한계가 있을 것이라는 우려도 있습니다. 통영시는 관광 모노레일이 들어선 욕지도를 근처 연화도나 우도 등 다른 섬과 연계해 남해안 섬관광 중심지로 키워나갈 계획입니다.